네, 다올레 부동산입니다. 서귀포시 이제 도순동 <clears throat> 며칠 전, 예, 요번에 촬영했던 그 도순 과수원인데요. 그때 맹지였죠. 지금은 도로를 개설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도로가 있는 과수원이 평당 13만원이 되겠네요. 과수원 평수는 3000평 좀 넘죠. 여태껏 본 과수원 중에서 가장 저렴한 과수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장점은 그때 저번 영상 보신 분들은 장점도 이제 알고 계실 건데, 장점은 너무나 탁월한 장점이죠. 네, 이것도 보시겠습니다. 이제 과수원으로 가는 길, 좌측으로는 이제 하천이 있는데 계곡이죠. 하천 계곡인데 생태계가 아주 생태계가 살아있는 그런 하천 계곡을 따라가는 또 거기에 이제 껴있는 과수원이죠. 그래서 자연 환경만큼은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아주 좋습니다. 도로는 아스콘 포장이 여기까지 돼 있고요. 그때 다리를 만들고 있었죠. 예. 아직 완공이 안 됐네요. 원래 여기가 배고픈 다리였죠. 배고픈 다리여서 이렇게 낮게 내려가다가 올라오고 했는데 이제 정식 다리가 생기는 거죠. 정식 다리. 여기는 돈 주고 살 수 없는 요 하천 이 바위들, 예, 바위들하고 요 양쪽으로 이 우거진 나무들, 수령이 아주 몇백 년 될 것 같은 이런 나무들, 하고 요런 계곡 자체가 아주 값어치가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이 계곡 자체를 끼고 있어 갖고 계곡 하천, 예, 토지 자체가 아주 값어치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계곡이 아주 깊고 아주 뭐라고 해야지, 어쨌든 훌륭한, 네, 훌륭합니다. 훌륭해. 계곡 자체가 아주 훌륭한 계곡이고, <clears throat> 어쨌든 이제 다시 보는 사람들을 위해서 처음부터 다시 찍는 거니까요. 요 지금 등산하는 것 같이 올라가지만 이제 도로가 다 나겠죠. 예. 짖는 개는 물지 않는다 라는 속담을 믿고 이제 가보겠습니다. 이거 다 도로입니다. 도로. 이제 포장을 하겠죠. 이거 하천 옆으로 해서 도로가 끼어 있고, 한여름에도 아주 시원하겠습니다. 그래서 도로가 오다가 이제 끊겼는데, 그 다음에 이제 남의 땅을 건너야 되는데, 그 남의 땅을 매입을 한 거죠. 한 100평 정도 매입해서 한 겁니다. 예, 요 부분이 이제 <clears throat> 남의 땅 타인 토지가 되는데, 옛날에는 이거를 이제 같이 썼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이제 새로 포장을 해서 요거를 이제 돈 주고 산 거죠. 이제 친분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지금은 땅을 이제 높여놔서 도로가 이제 높아진 건데, 이거 다시 이제 토목공사는 해야 됩니다. 예, 진입로로 만들어서. 과수원이 진입해보기 좀 힘드네요. 어쨌든 요 전신주 있는 쪽으로 계속 가는데, 예, 요 도로가 여기서 이제 끊긴 거죠. 예, 여기까지. 이거 제가 서 있는데 이제 축대를 싸버리고 여기까지 이제 <clears throat> 옆집 토지, 예, 옆집 토지가 도로 확보를 해버려서, 어쨌든 여기 이제 다니던 길을 이제 사서 요거 다시 이제 또 공사를 좀 하면서 그냥 진입로 만들면 요 전신주가 이제 온 자리로, 예, 가면 되겠죠. 그냥. 한라산 끝내줍니다. 저기 백록담. 예. 요 서귀포 쪽에서 보면 한라산이 좀 가까이 보이죠. 한라산 정상하고 서귀포 이제 해안가까지가 길이가 짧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과수원을 보시면은 아주 울창한 나무로 둘러싸여 있는데, 울창한 나무가 이제 그 하천이죠. 하천변 계곡. 네. 계곡으로 둘러싸인 과수원이고 좀 경사는 좋습니다만은 오히려 경사가 있는 게 더 좋죠. 예, 나중에 건축을 한다든가 하면은 경사가 있는 게 더 좋을 수 있다. 예, 그리고 저 창고 하나 보입니다. 창고. 예. 어쨌든 다 해서 이제 13만원입니다. 평당 13만원. 용도 지역도 자연 녹지고요. 용도 지역도 자연 녹지여서 다양한 건축물도 가능하고, 하천으로 둘러싸인, 계곡으로 둘러싸인 그런 토지. 예. 문화유산을 그냥 끼고 도는 그런 과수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과수원은 지금 관리가 안 돼서 뭐 넝쿨 같은 거 다 들어가 있는데, 그리고 뭐 생태계 등급이나 뭐 그런 게 없으니까 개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 자연 녹지이기 때문에 뭐 보존 녹지 이런 것도 아니에요. 예, 자연 녹지입니다. 자연 녹지. 하천 빼고. 그러니까 하천 쪽으로는 약간 손해를 볼 수가 있겠는데, 그러니까 하천에서 가까운 부분은 이제 건축을 좀 자제해 달라고 내지는 이제 제한사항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나머지는 이제 뭐 개발이 될 거니까. 그리고 이제 도순동 마을하고도 아주 가깝습니다. 시가지하고도 아주 가깝고, 마을하고도 아주 가깝고, 네. 토목공사 하는데 돈 좀 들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서 이제 내리막으로 해서 이제 만들어야죠, 진입로. 예. 예, 이상입니다.